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제사장의 직무와 함께 제사장이 얻게 될 몫에 대해서 영원한 소금 언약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그 제사장을 도와 회막에서 함께 일하게 되는 레위 자손의 몫으로 주어지게 될 것들을 말씀하시는데 곧 십일조와 관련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차적으로 레위 자손들의 삶은 회막을 중심으로 그 회막에서 진행되어지는 그 모든 일, 그리고 제사장을 도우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를 몫으로 허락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살펴본 제사장 가문과 같이 이 레위 자손들 역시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 되어도 땅을 기업으로 받지는 않습니다. 이들에게는 오직 도피성과 최소한의 거주 공간으로 사십팔 개의 성읍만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십삼 절에서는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고 말씀하셨고, 이십사 절 하반절에서도 한 번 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하고 이 레위 자손에게들만큼은 또 기업이 없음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어제와 내용이 어느 정도 상통하죠. 레위 자손들에게도 기업이 없다라는 것, 그 땅이 없다라는 것은 역시 제사장 가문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명과 직무를 맡기신 것처럼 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하나님의 직무가 또한 은혜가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 이 회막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데, 그렇다라는 것은 그 회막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분명한 선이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상반절에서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데, 먼저 이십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레위인에게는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라고 하나님은 명확하게 이들에게 직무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회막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레위인은 따라서 그곳을 거룩하게, 정말로 거룩하게 지켜야 하고, 그 거룩함을 지킴과, 지키게, 지키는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전을 위해 보호해야 했고, 그래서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더 나아가 자신들의 생명도 온 삶도 거기에 올인하여 걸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기들의 죄를 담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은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담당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자기 자신들의 죄를 담당하는 것 역시도 포함이 되죠. 따라서 기업을 받지 않고 회막 중심으로 살아가는 레위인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 말씀과 율법과 규정과 이 제사법을 거룩하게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거룩하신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인들의 이러한 직무, 그러한 직분은 특별한 것이었고, 기업을 받지 않고 어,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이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로 하여금 그것으로 입히고 먹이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신앙으로 믿음으로 구별하여 드렸을 때에 그 몫이 그대로 회막을 섬기는 레위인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것. 따라서 하나님께 드려진 이 십일조를 받아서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레위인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누구보다도 거룩하게 살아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했던 것이고, 또한 그 십일조를 드리는 주체인 이 백성들이 정말로 깨어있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이 레위인들 역시도 제사장 가문만큼이나 백성들을 위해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만일 레위인이 타락하고 변질하게 된다면 결국 그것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주어진 십일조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온전하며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레위인 역시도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말씀하고 있고, 이십팔 절에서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 다른 지파의 백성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땅에서 땅을 경작하여 수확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그것을 자신의 기업으로 받게 되는 레위인들도 그 중에 십분의 시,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드리게 된다. 그래서 그 레위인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는 이제 제사장 몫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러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십일조 드림의 그 관계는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단순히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드려지고 있는 헌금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서 발견되고 있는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사실 이 회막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레위 사람들은 이 십일조를 받아서는 사실 절대로 부유하게 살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를 받아서 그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현재 오늘 살아가고 있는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 자손 대대로 대대로 유산이 되어 내려져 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소위 부자가 나올 수가 없는 구조라는 것이죠. 또한 자신들이 얻은 것들의 또 십분의 일을 구분하여 하나님께 또 한 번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이 레위인들은 이 회막을 지키고 백성들을 지키는 거룩한 직무와 직임을 받았지만 또한 그들 자신도 큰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삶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이 레위인들의 삶이 백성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고 또한 자신들이 또 한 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것이 제사장 가문의 몫으로 나누어 함께 살아갈 수 있으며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율법과 규정을 철저하게 지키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스라엘의 십일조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뿐만 아니라 더불어 회막을 섬기는 이들의 삶을 위한 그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러한 내용의 영적인 교훈을 오늘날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십일조에 대한 개념이 다양합니다. 십일조를 내는 성도, 십일조를 내지 않는 성도, 십일조를 혹 강요하는 교회, 그것에 자유하는 교회, 또 자신이 속한 교회 공동체에 십일조를 하는 경우, 아니면 전혀 다른 곳에 십일조를 하는 경우 너무나도 다양한 모습으로 나누어져 있죠. 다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십일조에 대한 개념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십일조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선 신앙이 있는 사람에게만 해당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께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다. 만약 그 사람에게 십일조를 강요하게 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돈을 앞세우게 되기 때문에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렇죠? 지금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돈이 부족해서 돈을 내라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공동체 안에서 그 신앙을 중심으로 은혜를 유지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믿음 없는 사람에게 당신 무조건 하나님께 십일조를 해야 돼라고 말하면 그거는 돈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러니 십일조는 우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이 있는 성도의 몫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 그래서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책임지는 성도의 믿음의 반응이 바로 십일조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날 특별히 한국교회를 비롯한 많은 교회들은 그 십일조가 누가, 어떤 성도가 십일조를 내는가 혹은 내지 않는가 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드려지지 않는 십일조 때문에 문제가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드려진 십일조로 인하여 생기는 문제가 너무나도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십일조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는 사람들의 믿음의 반응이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진 십일조들이 모입니다. 그런데 근데 그 모여진 십일조가 정말로 최우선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임을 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헌금이 거치는 교회는 소위 자본주의 사상에 물들어 버려가지고 불리고 이 헌금이 십일조가 불려지는 것에 목숨을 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람이 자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일조를 위시한 헌금을 통해서 교회가 부유해지고 또 어떤 교회의 목회자들이 목회자들이 부유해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조를 많이 됨으로써 또 부유해지는 성도가 또 자랑이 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십일조는 그런 게 아님을 우리는 아셔야 돼요. 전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십일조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결코 돈의 자랑을 말씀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사람의 자랑, 사람의 부유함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일조가 단순히 돈으로 전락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많이 드리는 것이 좋은 믿음이고 드리지 않는 것이 나쁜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어떠한 중심을 가지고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로 이 십의 일조를 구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지가 더욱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그렇게 드려진 십일조가 교회 공동체에 모이게 된다면 그래서 그 헌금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에 귀하게 쓰이고 있는지 우리는 고민하고 기도하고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일조의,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것이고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들의 마땅한 믿음의 반응이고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공동체, 특별히 교회 공동체가 책임이 져지고 유지가 되고 하나님의 사역을 능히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이 십일조를 기억하시면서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은혜와 책임이 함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임을 기억하시면서 더 나아가 이 십일조와 헌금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정말로 귀하게 쓰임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